안녕하세요. 쇼핑퀸 뉴저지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진행하는 이월달 hotbuy 세일 십팔 일까지 하죠. 그걸 소개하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인트로에 바닷가 장면을 집어넣은 이유는 제가 물놀이가 가고 싶어서입니다. 시작해 볼게요. 샤먼 Ultra Soft Bath Tissue 삼십 롤 육 불 오십 할인해서 이십육 불 구십구고요. 샤먼 제품은 두 가지 화장지가 있는데요. 지금 세일하는 파란색은 더 부드러운 화장지이고 빨간색 롤 패키지는 더 strong하다고 하네요. 골드 키위 삼 불 할인해서 십 불 오십이에 나와 있고요. 삼 파운드 사이즈입니다. 키위가 몸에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비타민 E, 비타민 C, 섬유질, 엽산의 탁월한 공급원이고 칼로리도 낮고 다이어트에 참 좋은 과일이에요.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병 환자에게도 적합하죠. 특히 골든 키위 껍질까지 드시면 더 좋다고 하네요. 털이 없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웨이 sorbet variety pack 열두 개에 사 불 오십 할인해서 십일 불 사십구. 이 제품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요. 너무 예뻐요. 천연과일 껍질을 하나하나 손으로 자르고 퍼낸 후 아이스크림을 채웠는데요. 맛은 코코넛, red berry, 망고, 석류 이렇게 네 가지예요. 칼로리도 백구십에서 칠십까지 다양합니다. 너무 예뻐서 맛있게 느껴지는 아이스크림 같아요. Prime Hydration Drink Variety Pack 십육 점 구 온스 열여덟 개 육 불 할인해서 십팔 불 구십구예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유튜브 인물 두 명이 창립했는데요. 그 덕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주 인기가 좋다고 하네요. 비타민 B군의 영양소도 아주 많이 들어있다고 광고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제품은 비추합니다. 왜냐면 최근 식품 및 소비재에 폴리플루오로알킬 물질이라는 것이 있다고 해서 조사를 받고 있는 중이라고 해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비추합니다. Trident Seafood Alaskan Salmon Burger Patty 사십팔 온스 열두 개가 들어있고요. 사 불 할인해서 십사 불 구십구. 버거 패티 하나당 오메가쓰리가 천삼백육십 밀리그램 들어있다고 하네요. 타미 바하마 beach chair 두 팩, 의자 두 개죠. 이 제품은 십 불 할인해서 이십구 불 구십구. 가볍게 패딩 처리된 스트랩과 편안함을 주요 특징으로 하는 경량 디자인 덕분에 이 카테고리에서 아주 인기가 많다고 해요. 팔부착 가능한 베개, 팔걸이, 완전히 뒤로 젖힐 수 있는 옵션 등이 주요 특징입니다. Vegetable Tray with Ranch Dip 사 파운드인데요. 삼 불 할인해서 십 불 오십이.
커클랜드 시그니처 Tortellini 파스타 샐러드 with mozzarella pearls and dressing. 한 패키지에 십팔 불 육십팔 센트 하고요. 여기에는 tortellini 파스타, 살라미, black olive, 모짜렐라 치즈, grape 토마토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백구십 칼로리밖에 하지 않고요. 이 제품 적극 추천합니다. 타미 바하마 앵커엑스 에잇 피트 비치 파라솔 십 불 할인해서 이십사 불 구십구. 특히 바닷가 갔을 때 파라솔이 자꾸 바람 때문에 엎어지잖아요. 이 제품은 특허 출원 중인 앵커엑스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잘 엎어지지 않는다고 해요. 볼네이도 이백칠십구 티알 Whole Room Air Circulator Fan 십 불 할인해서 이십구 불 구십구. 이 공기순환 장치는 그러니까 선풍기가 할 수 없는 지속적이고 순환적인 공기 흐름을 생성해서 방 전체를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선풍기처럼 직접 쐬는 사람만 좋은 것이 아니라 방 한 구석에 두고 전체 방 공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한 시간에서 여덟 시간 타이머 조정 가능하고요. 공기를 최대 칠십오 피트까지 이동시킨다고 합니다. 셀로 Variety Pack Cracker Cut Premium Sliced Cheese 이 파운드 삼 불 오십 할인해서 십일 불 십 센트고요. 숙성된 체다 치즈, 잘스버그, creamy Havarti, Dutch Gouda 이렇게 네 종류입니다. 러플 체다 sour cream 감자칩 이 불 할인해서 오 불 팔십구. 치즈와 sour cream이 듬뿍 발라져 있죠. 건강에 좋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맛은 충분합니다. 필립스 소니케어 옵티멀 클린 충전식 전동 칫솔 삼십 불 할인해서 육십구 불 구십구. 수동 칫솔보다 최대 육백 퍼센트 더 많은 플라그를 제거할 수 있는 전동 칫솔 두 팩이에요. 오레이다 Extra Crispy 패스트푸드 감자튀김 이 불 팔십 할인해서 칠 불 팔십삼. 패스트푸드 스타일 감자튀김을 집에서 만들 수 있죠. 맛은 참 좋은데. 캐스케이드 식기세척기 세제입니다. 사 불 팔십 할인해서 십육 불 구 센트네요. 캐스케이드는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식기세척기 세제로 인정받았고요. 장점은 인산염이 없고 보관하기 쉬운 편리한 팩이 들어있어요. 원더풀 칠리 Roasted Pistachio 이십이 온스고요. 사 불 할인해서 십이 불 팔십육. 피스타치오는 고단백인데요. 이 제품은 특히 양념이 많이 첨가되어 있어요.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기도 하네요. 세이지 Ladies Active Dress with Short 오 불 할인해서 십사 불 구십구. 드레스를 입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앉으면 반바지가 보이죠? 이런 제품들을 스커트 드레스라고 하는데 색상은 블랙, pale iris 두 종류고요. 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요르단에서 제작되었으며 폴리에스테르 칠십팔 퍼센트, 스판덱스 이십이 퍼센트로 편안합니다. 의류 제품 하나 더 소개할 건데요. 글로리아 밴더빌트 Ladies Utility Shorts 반바지죠. 삼 불 할인해서 십일 불 구십구. 앞면 버튼과 지퍼가 있고요. 허리밴드 뒷면에 고무줄이 들어있어서 편안합니다. 색상은 세 가지고요. Blue, 핑크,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 방글라데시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브리타 샴플레인 Water Filter Pitcher 열 컵 사이즈고요. 필터 두 개가 들어있어요. 십이 불 할인해서 이십일 불 구십구. 비피에이 없이 만들어지며 브리타 표준 필터 두 개가 함께 제공되고 필터 수명 표시기가 있고요. 사용 전에 물을 오 분 동안 흘려서 씻어내면 필터 매체가 활성화되고 탄소 먼지가 제거된다고 해요. 수명은 보통 이 개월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다고 하고요. 피처를 얼마나 자주 씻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할 텐데요. 한 달에 한 번씩 순한 세제로 세탁해서 깨끗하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브리타 Replacement Water Filter 열 팩짜리 이것도 세일 중인데요. 십이 불 할인해서 삼십이 불 구십구. 크레스트 쓰리디 White Advanced Whitening 치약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사 불 할인해서 십삼 불 구십구. 미백 치약 중에서 좀 유명한 편이죠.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미백 치약에 포함된다고 해요. 파라마운트 메모리폼 욕실 매트 사 불 할인해서 팔 불 구십구. 곰팡이 및 곰팡이 방지 욕실 매트로 세탁기로 세탁할 수 있고요. 이십사 인치 곱하기 삼십육 인치입니다. 숯과 젤이 주입된 폼이 특징이에요. Henckels 세라믹 non-stick five quart everyday sauté pan 팔 불 할인해서 십육 불 구십구. 무독성 세라믹 non-stick 코팅을 적용한 five quart sauté pan인데요. 인덕션을 포함한 모든 쿡탑과 호환되고 식기세척기 오븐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메세링 프라미스 사십오 piece flatware 이십 불 할인해서 삼십구 불 구십구. 가격도 괜찮고 막 쓰기 참 좋을 것 같아요. 제이비엘 붐박스 쓰리 와이파이 휴대용 무선 스피커입니다. 쓰리디 돌비 사운드를 즐기고 싶으세요? 이 제품이네요. 백오십 불 할인해서 삼백사십구 불 구십구. 장점은 선명하고 깨끗한 오디오이고요. 베이스도 풍부하고 배터리 수명은 최대 이십사 시간이고요. 방수도 됩니다. 바닷가에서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단점은 보시다시피 휴대하기에는 사이즈가 좀 커요. 그래도 이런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 있겠죠? Nature's Way Joint Movement 글루코사민 Extra Strength 사 불 할인해서 십구 불 사십구. 관절과 뼈 건강을 지원하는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엠에스엠, 히알루론산, 비타민 디쓰리를 함유한 액체 건강 보조식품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유월달 hotbuy 세일템이었고요. 쇼핑퀸 뉴저지였어요.